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가 사랑니를 뽑게 돼가지고 사랑니를 뽑으면 음식을 잘 못 먹잖아요. 그래서 못 먹는 김에 얼마나 체중이 빠질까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이 영상은 처음에는 그냥 재미삼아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해서 찍었는데, 그래도 찍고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릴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식사 습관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사랑니 발치하고 얼마나 빠졌을까요? 이 뽑는 영상으로 고고! 2월 8일 9시 45분이고요. 자, 오늘 이 매복되어 있는 안에 들어있는 사랑니가 있는데 오늘 뽑기로 했어요. 아우, 무서워. 째야 된대요. 어우, 무섭다.
A few moments later.
치아 뺀 지 2시간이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금물 물고 있고요. 그럼으로써 지금 아침부터 지금까지 공복 상태가 됐죠. 몇 시간 공복이죠? 어저께 12시에 마지막에 뭐 먹었으니까 12시간째 공복이네요. <laughs> 귤을 하나 먹읍시다. 아우, 너무 배고프네요. 아우, 아파서 반밖에 못 먹겠어요. 어우. 자, 3시 30분에 잘 먹겠습니다. 빵이 있네요. 부드러운 모닝빵 먹어야죠.
부드러운 거 먹어.
어우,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굉장히. 아우, 너무 아픈데 못 먹겠어. 이쪽만 씹고 있는데? 어우, 두 번째 빵이 이게 누가 이렇게 빵을 사오는 거예요? 부드러울 것 같죠? 잘 먹겠습니다. 자, 어금니 발치한 날 2월 8일 6시 57분에 스크럼블 에그.
아빠 못 먹는 거 아니야?
어? 아파가지고 겨우 먹고 이거 일부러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조금 약간 덜 익게.
안 되지?
아빠 이쪽으로만 씹을 수 있어.
어?
내일이면 이게 딱 넌 디오다 디오.
자, 이렇게 잘 먹고 마무리할게요.
아니, 이쪽 아니.
여기는
못 먹겠어. 너무 아파. 자, 계란 3개 했는데 하나 반 정도 먹었어요. 아, 못 먹겠네요.
했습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아, 저도 이렇게 집밥 먹고 싶은데, 아, 이것도 먹고 싶고. 오, 맛있겠다.
하하하.
<laughs> 부럽다.
왜?
김치찌개 아빠도 먹고 싶어서. 아, 너무 배고파서. 이게 탄수화물 23. 이게 탄수화물 31. 그러면은 이걸 먹어야죠.
8시 45.
8시 45분. 아우, 배고파요. 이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넘겨야 돼요.
편의점에도 이런 음료 있고 좋네요. 자, 10시 30분에 너무 배가 고파서 <laughs> 제가 즐겨 먹는 요플레. 원래 여기 견과류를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거만 먹고, 70칼로리고 탄수화물 9g, 단백질 2g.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무리 부자여도 뭐 한다고?
아, 그거 빨아야지. 그거 못 참지.
<laughs>
진짜? 아, 근데 진짜 이거 무조건 안 핥아 먹을 수가 없어.
발치하는 요일이 화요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월요일날 식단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식사 습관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 트레이너 직업을 가진 지 15년, 16년이 됐기 때문에 이게 습관이 됐는데요. 당연히 발치를 하고 나면 못 먹으니까 되게 부드러운 음식을 먹게 되겠죠. 보통 많이 먹는 게 죽을 많이 먹잖아요. 근데 죽은 살이 쪄요. 왜냐? 양을 잘 맞추지 못하고 많이 먹게 되고. 근데 분명히 죽도 양을 맞추면 안 찔 거예요. 근데 양을 맞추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씹어서 넘기는 게 아니고 그냥 후루룩 넘어가서 소화 흡수가 빠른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부드러운 거, 소화 흡수가 빠른 음식을 먹을 거를 대비해서 전날 식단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식사 습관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도 다음날 무슨 일이 있다면, 약속이 있다면, 혹은 이렇게 먹을 일이 있다면 전날 식사 신경 써서 하시면은 도움 받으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식사 습관으로 어떻게 변했는지 인바디 수치 보여드릴게요. 월요일날 체중이 75.1, 근육량이 35.6, 체지방량이 13.1kg이었습니다. 발치하기 전날 식단하고 화요일날 체중이 74.7, 근육량이 35.3, 체지방량이 13.1kg으로 전날보다 몸무게가 400g이 빠지고 근육량은 300g이 빠지고 체지방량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비록 인바디 수치에서는 근육량만 빠졌지만 일단 식사량을 조절해서 체중은 감량이 되었습니다. 사랑니 발치하고 그 다음날 몸무게가 74.3, 근육량이 35.2, 체지방량이 12.9kg으로 전날보다 몸무게가 400g이 빠졌고요. 근육량은 100g이 빠졌고 체지방량은 200g이 빠지는 인바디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보셨죠? 발치를 해서 못 먹으니까 빠졌다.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요. 아, 저 정말 조금 먹었는데 살이 쪘어요. 조금 먹었는데 어떻게 살이 찌죠? 적게 먹으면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발치를 하고 나서는 씹어서 먹는 음식을 잘 섭취를 못했어요. 그리고 칼로리가 적혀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칼로리 계산을 못했어요. 그리고 먹다가 남기는 경우가 있었어요. 왜냐? 아파서.
그래서 분명히 조금 먹었단 말이에요. 되게 조금 먹었고 허기짐도 중간중간에 계속 많았고 했는데 불구하고 제가 배고픔을 느낀 거 대비해서는 덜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칼로리를 정해놓고 먹으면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단백질 위주의 식사, 많이 씹어서 넘기는 음식들이 포만감 유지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씹기 편한 음식들, 쑥쑥 넘어가는 음식들은 포만감을 줄 수가 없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영상에서 참고하면 좋은 게 편의점에서 제가 음료를 고르는 모습을 보시고 여러분도 참고하면 좋으세요. 여러분들은 음료를 선택할 때 어떻게 하세요? 그냥 먹고 싶은 음료 찾아서 그냥 드시잖아요. 같은 브랜드의 맛만 다른 음료에도 뒤를 딱 돌려보면 성분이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거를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칼로리가 좀 더 낮고 탄수화물이 좀 더 적고 단백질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음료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귀찮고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런 사소한 습관 때문에 몸이 변하고 몸이 건강해지고 다이어트가 되고 이럴 수 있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건 이 부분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No, it's on sight when it's beef, you the type that'll sneak, I'm the type that'll start mine. Fear of God is the mark of the beast, like it's chalk in the street, black hoodie like the dark side. Better know it ain't sweet, Nike mask on, speakers on 10 when I'm riding through the north side. Outside with a wrist, take his beat, better listen to me, get the running like the far side. Sheesh. No, it's hard, but I make it look easy. All black 750 my Yeezy, and we can't.